예의를 지키라고요? 누가 지금 예의를 얘기할 수 있습니까? 이 신성한 국감장에서 뻐꾸기 발언이나 하고 혀 깨물고 죽으란 얘기도 하는 사람이 누굽니까? 거기에 대해서 사과하셨습니까? 거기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셨습니까? 대통령이 우리 국민의힘께서 존경하고 감싸고 계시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국회를 향해서 욕설을 퍼부었음에도 불구하고 민망해라도 하셨습니까? 그래놓고서 예의를 말할 수 있습니까? 국민의힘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증인 출석은
자, 좀 들으세요.
박성준 간사님, 오늘의 증인 출석은 오후로 알고 있습니다.
들으세요.
아닙니까? 오전이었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증인 출석이
잠깐만요. 고민정 의원께서도 의사진행 발언은 위원장한테 해주시기 바랍니다.
또 말을 또 그렇게 해야 또. 증인을 오후에 하기로 한 게 맞죠? 오전에 하기로 했습니까?
자, 의사진행 발언 계속해 주세요.
말 좀 들으십시오, 좀.
자, 계속하세요.
분명히 이 오전에 했어야 될 증인들이 민주당이 오전에 오지 않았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오후로 미뤄진 것처럼 말씀하시는 것은 사실관계를 왜곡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아까 얘기하셨잖아요.
아, 좀 들으세요.
언제까지?
들으시라고 좀.
그러므로 언어 도단과 허위 사실에 대해서 국민들을 호도하지 마시라 말씀을 드리겠고요. 정정당당하게 민생국감 하시고 싶으시면, 그리고 국민들께 깨끗한 국회의 모습, 그리고 이 당당한 모습을 보이고 싶으시면 욕설부터 사과 받아오십시오. 그래놓고서 무슨 이 자리에서 소리를 목소리 높일 수 있겠습니까?
자, 박성준 간사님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.
단 한 번도 끼어들지 않으시는 때가 없군요. 오늘의 국감이 정상적으로 운영될 수 있을지 무척 우려스럽기는 하지만 무척 중요한 자리이고 또 증인들의 출석 여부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국감을 또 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사실관계를 자꾸 왜곡하고 그리고 겁박하고 말을 잘라먹고 이런 행위에 대해서는 오늘만큼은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